안녕하세요, 무과장입니다. 제가 이번에 인형 TJ 쿠폰으로 전설 인형 데스나이트를 뽑았잖아요. 열심히 사냥을 해서 이제 20레벨이 됐고, 이제 저도 용의 던전 탐험을 보낼 수 있는데, 저처럼 이번에 처음으로 전설 인형 뽑으신 형님들이나 인형 탐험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형님들은 영상 참고하시면 도움 되실 것 같아요. 일단 마법 인형 탐험은 여기 맨 위에 보이는 마법 인형 탐험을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스팟이 있는데, 여기에 인형을 보내서 아이템을 획득하는 시스템이에요. 이 스팟에도 난이도가 있고 획득 가능한 아이템이 다 달라서 난이도에 맞게 인형을 골라서 탐험을 보내줘야 되는데, 이 탐험을 보내기 위해서는 첫 번째로 마법 인형 각성을 해줘야 돼요. 레벨이 표시가 되어 있는 인형이 있고 레벨이 표시가 안 되어 있는 인형이 있는데, 스킬 각성을 해야지만 레벨을 만들 수가 있어요. 스킬 각성하는 방법은 여기 각성 아이콘을 누르시면 상단에 스킬 각성이라고 있는데요. 스킬 각성에 들어오시면 이 인형 등급에 맞는 각성서가 필요한데, 이 각성서는 각성서 조각으로 제작이 가능한데요. 여기 각성서 조각 제작을 눌러주시면 이렇게 각성서 조각 제작할 수 있는 제작 페이지로 넘어오는데, 각성서 조각을 제작하려면 스킬 카드가 필요해요. 스킬 카드는 클래스랑 상관없고 일반 스킬 카드 하나만 있으면은 각성서 조각 하나로 제작이 가능한데요. 거래소에서 가장 저렴한 스킬 카드 구매하신 다음에 각성서 조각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이벤트로도 각성서 조각을 얻을 수 있는데요. 이렇게 이번에 시련의 탑 증표로도 각성서 조각을 제작할 수 있고, 다른 이벤트 때도 이렇게 각성서 조각 제작할 수 있으니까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각성서 조각을 만드셨으면 이제 각성서를 제작을 하면 되는데, 인형 등급에 맞는 각성서를 제작을 해야 돼요. 희귀 인형은 희귀 각성서, 영웅 인형은 영웅 각성서가 필요한데, 희귀 각성서의 경우 각성서 조각 하나만 있으면은 희귀 각성서를 만들 수가 있고요. 영웅 각성서는 각성서 조각 6개, 전설 각성서는 30개가 들어갑니다. 이번에 뽑은 데스나이트 각성할 때 미리 모아놓은 각성서 조각 30개로 전설 각성서 제작한 다음에 그렇게 스킬 각성해서 20레벨 찍어줬어요. 이렇게 각성서 조각으로 희귀 각성서를 제작한 다음에 다시 스킬 각성으로 넘어와서 각성서를 등록을 해주면 이렇게 확률에 따라서 스킬을 배울 수가 있는데요. 각성 한번 해볼게요.
네, 어스제일 스킬이 붙었고 그리고 레벨도 1이 생겼습니다. 1레벨이 됐으면 이제 탐험을 보내기 위해서는 5레벨까지 레벨업을 시켜야 되는데, 인형 렙업을 하는 방법은 소환해서 같이 사냥을 돌리면 캐릭터가 경험치 먹는 만큼 인형도 같이 경험치가 올라가요. 소환을 해서 레벨 5까지 만든 다음에 탐험을 보내시면 되는데, 마법인형 탐험은 하루에 최대 15번 가능하고 한 번에 5개까지만 보낼 수 있어요. 난이도는 말하는 섬 던전이 가장 낮고, 그 다음 글루디오 던전, 그 다음 개미굴, 기란감옥, 에바왕국, 용의 던전 이런 순서로 난이도가 점점 올라가고요. 난이도가 높은 스팟은 희귀 인형보다는 영웅 인형을 보내야지 완료할 확률이 올라갑니다. 스킬 각성을 하게 되면은 여기 화살표를 누르시면 스킬명이랑 그리고 HP가 표기가 되는데, 이 HP가 등급에 따라 차이가 나요. 영웅 등급 레벨 10짜리가 HP가 1090이거든요. 그런데 같은 레벨 10짜리라도 희귀 등급은 HP가 600이에요. 이렇게 HP가 차이가 나서 난이도가 높은 지역은 영웅 인형을 보내는 게 훨씬 좋습니다. 마법인형 탐험을 보내서 완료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완료 보상도 주고요. 희귀 각성서, 그리고 희귀 제작 비법서, 각성서 조각, 그리고 컬렉션에 등록할 수 있는 마법인형 탐험 증표도 주고요. 그리고 드래곤의 루비 같은 드다류 아이템도 줍니다. 이 마법인형 탐험 증표는 말하는 섬은 일반 등급을 주고요. 글루디오 던전도 일반 등급, 개미굴은 고급 등급을 주고요. 기란 감옥은 희귀 등급, 에바왕국은 영웅 등급 증표를 줍니다. 그리고 글루디오 던전의 경우 영웅인형 20레벨짜리를 보내게 되면 이런 식으로 화염의 아기를 확률적으로 받을 수 있고요. 기란 감옥은 소녀 파오와 소녀 파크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용의 던전 같은 경우는 20레벨짜리 영웅 인형을 보내도 추가로 획득할 수 있는 아이템이 나오지 않는데요. 이렇게 전설 인형 20레벨짜리를 보내게 되면 기사파크 그리고 투사남을 받을 수가 있어요. 그리고 탐험 증표 전설 등급도 확률적으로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전설 인형 20레벨을 찍으신 형님들은 꼭 용의 던전 탐험을 보내서 기사파크랑 투사남 그리고 전설 등급 탐험 증표를 꼭 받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로 이번에 나온 사신여 그리고 사신남 고급 인형은 여기 오만의 탑에 전설 인형 20레벨짜리를 보내면은 획득 가능하다고 하니 이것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마법인형 탐험 보낼 때 추천드리는 방법은, 말하는 섬 던전은 난이도가 낮아서 희귀 인형을 보내주셔도 좋고요. 탐험 보내실 때 아데나 버프는 꼭 체크하셔서 보내주시면 좋습니다. 글루디오 던전은 희귀 인형을 탐험 보내셔도 되는데, 혹시라도 화염의 아기가 아직 없으신 형님들은 20레벨짜리 영웅 인형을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개미굴부터는 난이도가 올라가서 희귀 등급보다는 영웅 등급을 보내주시는 게 좋고요. 여기는 20레벨짜리를 보내도 추가로 획득 가능한 아이템이 없어서 레벨이 낮은 영웅 등급을 보내주시는 게 좋고요. 기란 감옥은 20레벨짜리 영웅 인형을 보내서 소녀 파워, 소년 파크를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에바왕국 경우는 난이도가 엄청 높아서 20레벨짜리 영웅 인형을 보내도 잘 죽어요. 혹시 전설 인형이 2개 이상이신 형님들은 에바왕국도 전설 인형을 보내주시는 게 좋습니다. 용의 던전은 전설 인형이 있으시면은 무조건 보내주시면 좋은데, 만약에 전설 인형이 없으시면은 난이도가 너무 높아서 굳이 안 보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전설 인형을 뽑기 전에는 말하는 섬 던전은 희귀 등급을 보내줬는데, 동시에 보낼 수 있는 게 최대 5개라서 말하는 섬 던전은 이제 못 보내고요. 이런 식으로 용던은 데스나이트 보내고, 기란 감옥은 20레벨짜리 영웅 인형, 에바왕국도 20레벨짜리 영웅 인형 보내고요. 개미굴은 14레벨짜리 영웅 인형, 그리고 마지막으로 글루디오 던전은 제가 화염의 아기가 있기 때문에 굳이 20레벨짜리를 안 보내고 레벨이 낮은 10레벨짜리를 보내고 있습니다. 저도 처음에는 희귀 인형 하나 각성을 한 다음에 말하는 섬 던전부터 보냈었거든요. 탐험에서 가끔 물어오는 이 각성서 조각으로 하나하나 늘리다 보니까 이렇게 영웅 등급 그리고 전설 등급으로 탐험을 보내게 됐는데요. 아직 마법인형 탐험을 안하고 계신 형님들 계시면 희귀인형 하나 각성하셔가지고 말하는 섬 던전부터 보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